아,
저거지!
이런 거 못 하잖아, 서진이.
그러게 말이야.
와.
우와. 우와.
맞나?
우와. 나 대박, 대박. 우와, 이렇게 생겼구나.
원래 롯데월드 처음 가면 신나잖아요, 저렇게.
진짜 볼 게 얼마나 많아요.
여기가 실내야?
그래, 여기 실내라고.
그 뚜껑도 열리나 봐.
흙이 맞나?
저 열기구가 저거야?
그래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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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타, 못 타, 못 타, 못 타. 추러스 먹을까?
일단 머리띠 하나 사자.
머리띠.
그래. 어?
어?
귀엽다.
너무 잘 어울리는데 딱이네!
이거다.
코끼리 덤보!
너무 귀여우시다.
어, 한다, 한다.
나 긴장돼서 오줌 마려워.
네?
아, 싸지 마라.
뭐야?
10대 팬이야?
10대 팬!
떼떼.
저 진짜 신기해가지고 저날 의외로 10대 분들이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
와. 어머.
오, 트로트 왕자시니까 당연히.
어머니가 팬이거나 팬인데 딸까지 덩달아 팬 되는 경우도 많잖아.
그치.
맞아요.
그래서 그게 최고야. 콘서트를 딱 했는데 할머니, 엄마, 따님이 딱 손잡고 오는 그 3대째 팬이 진짜
네.
와.
짱이에요.
아, 이런 것도 그럼 처음 보겠네. 퍼레이드 하는 거.
떨려, 떨려. 내가 퍼레이드 하는 것 같아.
야, 촌티 내지 마라. 야, 이 뭐, 입꼬리 페이스 똑바로 해라. 어? 네 아이가. 야. <laughs> 야, 닮았다. <laughs>
아, 돼지만 나오면 다 효정이래.
저 의상은 안 빌려줘요?
혼나겠는데요?
저거다.
저 의상도 어디 가면 빌려줄 것 같은데?
집에 가면 혼날 것 같은데, 동생은.
접해요, 집에 가면.
접혀요?
접어버려요.
그래.
그래서 항상 접고 다녀요.
어.
기다리라.
근데 좀 닮지 않았어요?
안 닮았어.
코수염만 그리면.
아니요.
하나도 안 닮았어.
나는 조금
너무 귀여우시.
<laughs>
닮아 보이긴 해.
오, 귀여워.
저 탈 쓰고 나 저거 해보고 싶다.
잘할 것 같은데? 춤 잘 추잖아, 효정이.
아니, 아니, 너무.
네? 직업으로? 잘 어울릴 것 같네.
뭔가 그 일하는 사람들 표정이 너무 즐거워 보인다 해야 되나? 그 즐겁다라는 행복하다라는 표정이 있더라고요.
약간 에너지가 좋으셔가지고 그 나눠주는 그런 직업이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그럴 수도 있어요.
에너지 많은.
예.